양곡관리법이 또 국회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참 그걸 보면요, XXX라는 사람들 참 불쌍하다. 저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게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1호 거부권 행사를 했던 법안이었잖아요. 이것을 말입니다. 약간 바꾸어서 또 말입니다. 국회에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에서 통과를 시켰어요. 참나 이것을 보면서요, 제가 얼마나 황당한지. 야, 저들을 두고 우리는 국가 지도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니 참 우리가 한심하다. 네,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됐습니다. 아니, 법이 바뀌었대요? 법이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죠? 쌀 폭락 기준을 결정하는 것, 양곡수급관리위원회를 만들어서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이 위원장입니다. 그 폭락 기준을 결정을 하면 초과 생산량에 대해서 정부가 의무 매입한다 이거거든요. 결국은 말입니다. 초과 생산량 정부가 의무 매입하는 건 똑같은 내용이에요. 저는 민주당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틀린 건가요? 아니잖아요. 우리 다 알기는 민주당 하면 우리가 아는 야당, 더불어민주당 이렇게 해도 우리가 아는 야당이에요. 다 아닙니다. 상식적이에요. 양곡관리법이 말입니다. 쌀 수요의 어떤 3%를 초과할 때 생산량 자체가 쌀을 의무 매입하도록 하는 거나 쌀 폭락 기준을 양곡수급관리위원회를 만들어서, 이게 뭐 정치가 계속 미룰 테니까 만들어서 결정해서 의무 매입하는 거나 이게 뭐가 다르죠? 그들 머리는 참 희한한 머리인가 봐요. 우리 범인들, 일반 사람들 생각에는 양곡관리법 똑같이 느껴지는데, 문제는 여러분, 저도 농부의 자식입니다. 쌀값, 이게 초과 생산량 많이 해주면 좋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무슨 문제가 발생하는지 아세요?
정부가 초과 생산량에 대해서 계속 사준다고 하면 저라고 하더라도 그냥 쌀 계속 짓습니다. 예. 뭐 이게 뭐 쌀을 안 짓고 밀로 바꾼다든가 가루쌀로 바꾼다든가 콩을 심는다든가 옥수수를 심는다든가 그럴 일이 없어요. 그냥 기계가 와서 쑥 비고, 예, 쌀 정부가 사주니까 사줄라 하고, 그러면 농촌에 혁신이 오겠습니까? 저는 농촌에 혁신도 안 온다고 봅니다. 게다가 더 심각한 것은요, 재정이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보세요. 재정이 지금 얼마나 들어가는지 2024년 올해입니다. 적어도 쌀 의무 매입량이 38만 3천 톤 정도 된다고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돈이 예, 올해 기준으로 8,709억 원입니다. 2026년에 가면 쌀은 48만 2천 톤이 예, 초과 생산량이 됩니다. 그러면 1조 808억 원이 들어갑니다. 2028년에는 56만 톤, 1조 2412억 원, 2030년에는 64만 1000톤, 1조 4042억 원 계속 돈이 들어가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저 쌀 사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쌀 사서. 쌀 사서 말입니다. 다시 쌀로 풀지 않습니다. 이거 결국은요, 쌀 사서요, 뭐 사료용으로 나간다든가 아니면 기업의 헐값으로 팝니다. 이게 뭐 예산 낭비도 이런 낭비가 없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엄청나게 낭비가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말입니다. 예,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은 아니 보관료는 어떡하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쌀을 계속 매년 사들이면 쌀을 보관하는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매년 늘어나겠죠? 매년. 그때그때 팔아 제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충격적이 되는 것 저는 당연하다고 보고요. 게다가 민주당에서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식량 안보 차원에서 이게 쌀을 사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정부가 강력히 나서야 된다. 이런 말 하거든요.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저는 이런 거짓말이 너무 쉽게 나온다는 게 웃깁니다. 왜 거짓말이냐고요? 여러분, 식량 안보 차원에서 여러분 만약에 쌀을 산다고 하면요, 저는 이렇게 안 해야 된다고 봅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식량 안보라는 것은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습니다. 보세요. 쌀은 92.8%의 자급률이, 식량 안보 차원이라면 밀 0.8%, 옥수수 3.6%, 두류 콩이에요. 30.4%예요. 그러면 쌀 생산하는 사람들을 밀이나 옥수수나 이렇게 전환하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그래야지 말입니다. 농업의 경쟁력도 있고 식량 안보도 지켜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말하는 것도 거짓말이잖아요. 이런 거짓말들을 사람들이 믿어요. 저는 그래서 답답하다 생각이 듭니다. 거짓말은 거짓말대로 해야 되거든요. 결국 이것은요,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농업에 대한 포퓰리즘, 농민에 대한 포퓰리즘, 뭐 줄여갖고 농퓰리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 표 달라는 거예요. 표 달라. 이게 말입니다. 나라 예산을 완전히 말입니다. 예, 망가뜨려 가면서 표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게 진정 맞는 건가요? 저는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생각 말입니다. 예, 저는 최대한 말입니다. 이런 일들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오죽했으면 XXXX는 불쌍하다 이렇게 제목을 달았겠습니까? 그들은 오로지 말입니다. 요즘 같을 때 보니까 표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표에. 뭐 다 필요 없고, 예, 표만 제대로 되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표만. 예, 전 진짜로 예, 최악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리 표가 중요해도 예, 이게 국민을 팔아먹고 국가를 팔아먹어서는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저는 그런 생각 참 많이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제발 이런 일이 이제 그만 벌어졌으면 좋겠다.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됩니다. 욕심이 하늘을 찌르거든요. 욕심이라는 게 하늘을 찌르니 이게 마음대로 되는 일이 있겠습니까? 모두가 말입니다. 자기 욕심 안에서 움직이려고 드는 것이 안타깝다. 지금 나라 경제는 진짜 어렵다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까지 가면 진짜 안타깝다. 저는 그 생각 진짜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도 보시는 것처럼 심각한 상황이 있잖아요. 지금 말입니다. 예, 국세가 안 거칩니다. 본예산 기준으로 봤을 때도 2023년 예, 344조 1천억 원이에요. 2022년에 395조 9천억보다는 51조 9천억 원이 적은 숫자입니다. 예, 13.1%나 줄어들었어요. 세금도 안 거치는데 세금을 더 많이 쓰자고요?
<laughs> 이렇게 쓰게 되면 여러분, 제가 생각해서는 나라가 점점 꼬꾸라진다. 나라가 꼬꾸라지면 그 사람들은 책임도 안 질 겁니다. 그냥 예, 정치적인 이슈였다 이렇게 말 한마디만 끝이에요. 나라가 좀 정상적으로 돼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 게 너무나 안타깝네요. 너무나. 제발 나라가 정상을 갖췄으면 좋겠다. 저는 그 생각 진짜 많이 합니다. 세금도 안 거치는데 계속 뿌리자고 이야기하는 이들을 보고 있으니 답답하기 그지없지요 뭐. 아마 어느 누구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예, 제발 예, 나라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